예지씨, 최근에 온라인 학습 플랫폼에 아주 좋은 성과가 있던데 특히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선이 아주 좋았다고 생각해요. 예지씨 어떻게 그렇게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습니까?
팀장님 감사합니다. 사실 플랫폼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피드백이랑 최신 트렌드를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플랫폼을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했는데 그 고민의 결과가 성과로 이어졌었던 것 같습니다.
예지씨가 노력을 해줘서 좋은 성과가 났네요. 사용자 경험에 중점을 두고 접근했던 게 아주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 예지씨가 이번 과업을 통해 얻은 그 지식 중에 나눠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제가 이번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배운 점이 고객 그리고 사용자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객 중심의 마인드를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앞으로 프로젝트 할 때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앞으로도 예지씨의 아이디어와 열정이 기대가 됩니다.
팀장님이 격려해 주시니까 제가 좀 더 자신감 갖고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한다고 했을 때 많이 쓰는 이야기가 뭐냐면 잘했어요. 최고예요. 이거 전에 해봤어요? 야, 천재인데? 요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회사에서요. 회사에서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할 때 뭐 부모 자녀 간의 칭찬도 아니고 스승과 제자 간의 칭찬도 아니죠. 있는 그대로의 사실에서의 그의 노력에 대해서 격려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칭찬이라고 표현은 합니다만 내용상으로는요, 격려입니다. 아, recognition 해주는 거예요. 격려. 알아, 내가 알고 있어요 라고 공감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어떻게 그렇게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됐던 겁니까? 인터페이스 개선 참 좋았어요. 이 정도입니다. 그랬더니 아유 뭐 감사합니다. 요것도 중요해요. 아이고 뭐 제가 밥값 살게요. 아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내가 커피 살게요. 아이고 뭐 제가 해드린 건 없는데요. 뭐 아이고 그게 아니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칭찬을 받을 때에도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면 천재예요 이렇게 나오니까 아 천재 아니에요. 대단해요. 아이 대단한 거 아니에요. 네가 1등이에요. 아이 모두가 다예요. 이게 좀 이거 좀 넘어가야 돼요. 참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좋은 성과 나왔네요. 사용자 경험에 중점을 두고, 이건 뭡니까? 다 행동이잖아요. 개선이 가능한 영역들로 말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우리 칭찬한다고 하면서 참 궁색한 건데 이렇게 칭찬하는 경우도 있죠. 그 학교 출신들은 다 좋더라고요. 아이고 그쪽 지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잘하더라고요. 아 역시 한국 사람들은 훌륭해. 옛날에 궁색할 때, 칭찬 궁색할 때 이런 식으로도 말했어요. 역시 한 3년 차 정도 되니까 이 정도는 하네요. 이거 다 뭡니까? 과거 지향형, 개선 불가능한 근본적인 배경을 가지고 하는 것들. 이거 다 칭찬이라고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거요, 차별적인 요소도 있는 거고 경우에 따라서 평가 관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재네요. 역시 예지 씨가 최고. 나보다 잘하네. 대단해요. 나는 못했을 거예요. 자꾸 또 나를 낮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가지 마시고 노력에 초점 맞추시면 됩니다. 사실은 자꾸 여기 재능으로 가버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솔직히 잘 몰라. <laughs> 관찰을 안 했어요. 관찰을. 이러이러한 결과가 나왔고 예지 씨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를 내가 잘 안 봤어. <laughs> 그러니까 관찰 안 했기 때문에 역시 예지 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도 아이 그거 가지고 그래 뭐 그 정도는 기본이지. 그 정도 아직 0.5인분이야. 0.5인분 더해. 월급이 얼만데? 요것보다는 낫습니다. 이렇게 칭찬하셔도 천재네요, 최고예요 하셔도 경찰 출동 안 합니다. 네. 그러나 그거보다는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고 좀 더 나아가니까 노력에 초점을 맞추고 어떤 노하우가 있었던 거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결과가 좋아요? 예, 그야말로 인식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거다. 보시기 바랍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이고 직원의 실력이 조직의 미래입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